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칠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 열 가지 품종을 소개할 텐데요. 좀 오늘 좀 늦었습니다. 자, 어, 난초를 여러 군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좀 구입을 하려고 아, 돌아다녔는데 그렇게 많이 음, 공급은 못했습니다. 아, 어렵네요. 어, 비싸고 어, 또한 판매할 때는 어, 비싸면 잘 안 나가지도 않고 어, 실화 뽑는다고 잘 팔지도 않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 여튼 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출발합니다. 아주 저렴하게 책정했어요. 단엽변의 중투입니다. 촉수 네 촉의 신화 하나고요. 자, 모촉도 상당히 좋아요. 후육질이에요. 그런 개체에 자, 이런 모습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게 이제 신화가 아주 이런 식으로 아주 멋들어지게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또 신화 하나 달려 있습니다. 아주 엽성이 좋고요. 어, 제대로만 잘 배양하면은 아주 멋진 품종이 될 그런 개체. 자, 골 깊죠. 아주 엽성 좋아요. 자, 모촉도 마찬가지입니다. 뒷대도 마찬가지로 아주 중투로 아주 잘 나왔죠. 자, 이런 모습들. 자, 네 촉의 신화 하나, 어, 십사에 일 점 영까지, 최대 일 점 영까지 나와요. 영 점 팔에서 일 점 영까지 나오고, 가격은 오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오십오만 원. 자, 아주 배양하시면은 여러 촉 되면 아주 종자목으로는 최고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일 번이었습니다. 일 번. 자, 단엽변의, 단엽성의 중투. 자, 뿌리 상당히 좋아요. 촉수 세 촉, 네 촉 신화 하나 나오고 있고요. 아주 변이 좋습니다. 자, 일 번. 입니다. 무명 단엽 복륜이에요. 두 촉입니다. 자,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오인데요. 아주 엽성이 골이 깊은 그런 개체의 무명입니다. 단엽 복륜. 자, 세력 받고 잎만 넓어지면은 아주 아주 좋은 개체가 될 거예요. 무명이고 딱 봐도 웅장하죠. 두 촉이지만은 아주 웅장한 딱 모습, 딱 힘이 넘쳐, 힘이 있어 보이죠. 하여튼 뭐 이거 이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 어, 무명이고 아주 종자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 번 단엽 복륜.
단엽복류 무명이에요. 자, 좋아요. 자, 뿌리. 자, 이 정도. 자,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자, 이 번. 삼 번 산채 출발 마루변의 서반이에요. 요런 개체가 산채 출발이고 뼈부분만 떨어졌어요. 둥근 변 보이죠? 이런 개체들이 발전하면 정말 무섭게 발전합니다. 자, 분해 안착하면은 짧아지면서 잎이 벌써 넓어졌어요. 서반이 전체로 싹 들어있죠. 물반 아닙니다. 서반이에요. 자, 서반이 여기도 이렇게 들어있으면서 어, 모축보다는 변이 어, 좀 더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칠까지 넓어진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종자가 아주 좋아요. 이런 개체들을 상당히 좋아하는 그런 편이거든요. 왜냐하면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개체들이기 때문에 어, 아시는 분들은 이런 개체를 많이 선호를 해요. 자, 입엽성에 둥근 마루변에 서반 무늬가 들어있는 것들은 발전할 때 어마무시하게 발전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개체들을 산에 가면은 어, 그 무늬가 없어도 이런 개체를 어, 산채 오시는 분들이 아는 사람들은 알아요. 가져오면은 반드시 분해 심어서 어, 배양하다 보면은 이 대 때, 삼 대 때 확 돌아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하여튼 그 품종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서반 들어있고요. 자, 이거 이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십사에 영 점 육에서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칠이에요. 삼 번. 어, 자, 빼부분만 떨어진 산채 마루변의 서반. 마루변의 서반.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자, 새 뿌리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이 정도. 자, 아주 종자 좋아요. 삼 번. 변의 중투입니다. 두 촉이, 두 촉이고요. 구 센티미터 영 점 팔, 영 점 구까지 나와요. 자, 모축에도 이제 감정 두식으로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고요. 보이죠? 자, 신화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주 멋지게. 변도 이것도 좋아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 화려하게 나왔다가 어, 가물은 가는 개체로 보여집니다. 자, 사 번. 그래서 가격은 어, 요 십이만 원 책정을 했어요. 음, 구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영 점 구까지 나오고요. 십삼만 원 할까다가 만 원 더 빼고 십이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변이 아주 좋아요. 어, 길러놓으면 꽃도 한번 기대하면서 어, 배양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자, 사 번이었어요. 단엽변의 중투, 아, 변이 아주 좋아요. 모촉이 이렇게, 자, 이렇게 나오고요.
삼반 좀 들어 나오는 그런 개체고 뿌리는 좋습니다. 자, 삼, 사 번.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단엽변의 황산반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촉인데요. 이게 모촉도 후육질입니다. 진청의 후육질인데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 발전하면은 정말 많이 발전하는 그런 개체로 딱 보여지는 개체에서 이렇게 엄청나게 발전했습니다. 황산반으로 아주 멋들어지게. 자, 이것만 어, 어떤 마음을 먹고 한다면은 딱 잘라버리고 요것만 딱 판매하면은 어마무시하게 그래도 꽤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만큼 변이 좋습니다. 많이 발전할 거예요. 이게 요걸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발전하는 그런 개체의 황산반이에요. 아주 멋지죠? 이쁩니다. 이 개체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판매가 안 됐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구까지 나오고요. 십오만 원 요거는 책정을 했습니다. 십오만 원. 종자 좋아요. 이런 개체들을 구입을 하셔야죠. 음, 이거 한 번만 더 손을 보이고 판매 안 되면 제가 배양을 할 겁니다. 아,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아주 좋은 종자예요. 자, 일단 십오만 원. 예, 황산반, 단엽변 황산반 책정을 했습니다. 자, 오 번. 황산반, 변의 황산반이에요. 뿌리, 자, 이렇게 뿌리 벌브도 있고 뿌리 괜찮습니다. 뿌리는 세 가닥. 자, 오 번. 엽성 삼 반, 어, 역성, 역성, 엽성, 엽성의 삼 반입니다. 네 촉이고요. 십오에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삼 반이 이렇게 다 들어있죠. 이렇게, 이렇게. 아주 변도 좋아요. 변도 좋고 삼 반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삼 반이 다 남아있죠. 변이 좋아요. 많이 발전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육 번. 어, 십오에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 십오에 영 점 팔까지 나오고 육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육만 원. 자, 육 번 육만 원. 삼 반 엽성의 삼 반이에요. 어, 자, 변의 삼 반이에요. 자, 삼 반 다 들어있죠. 뿌리. 자, 새 뿌리 나오고 있고요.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자, 육 번. 입니다. 젓가락 단엽이에요. 젓가락 단엽. 세 촉에 신화 세 개, 십사에 영 점 육, 최대 영 점 육까지 나와요. 완전 젓가락 단엽입니다. 보시면은 아주 골도 깊고 진청에 아주 두꺼워요. 너무 두꺼워요. 두꺼워도 너무 두꺼운 젓가락 단엽입니다. 거치도 상당하죠. 너무 두꺼워서 잘라져 있고 아주 모습들이에요. 자, 근데 이게 보면은 이게 거의 이것도 한번 신화 나올 때 신화가 이 다산종 같아요. 세 개나 지금 달려 있거든요. 신화도 좀 특이하게 나오죠. 하여튼 뭐 가격은 오만 원 책정을 했어요. 십사에 영 점 육 나오고요. 최대 오만 원. 산채 출발일 거예요. 산채 출발. 산채인한테 산채인이 산채에서 배양했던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제대로 어, 잘 배양하면, 이쁘게 배양하면 나름대로 특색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젓가락 단엽. 자, 뿌리 아주 좋아요. 자, 아주 성질이 참 신화가 참 특이하게 나오죠. 자, 이 정도. 자, 칠 번 젓가락 단엽. 장단엽의 삼 반이에요. 어, 장단엽의 삼 반. 어, 세축의 신화 하나 이십 센티미터 영 점 팔. 자, 신화가 약간 이게 꼬부라져서 나와가지고 좀 아쉬운데요. 자, 이 삼 반이 골 깊죠? 끝으로 삼 반이 다 밀려 있습니다. 아주 엽성이 상당히 좋아요. 장단엽의 삼 반. 자, 어, 변도 좋고 아주 후육질이에요. 자, 이렇게. 자, 가격은 십삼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삼만 원. 자, 촉수가 많아요. 세쪽에 신 하나 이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아, 엽성 좋죠. 어, 끝으로 삼 반이 다 밀려있는 그런 개체예요. 이렇게 십삼만 원, 나름대로 저렴하게 십삼만 원 책정했습니다. 장단엽 삼 반, 어, 삼 반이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자, 뿌리 좋고요. 신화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자, 이제 장단엽의 삼 반. 자, 팔 번이었습니다. 산채 출발 삼 반이에요. 삼 반. 이게 대주 아홉 촉입니다. 십삼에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 어, 요것도 신화들이, 신화 붙음이 좋은 것 같아요. 신화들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어, 끝으로 보면 살짝 살짝 삼 반들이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좀 연약해요. 자, 그래서 요거는 어, 사만 오천 원 책정을 했습니다. 사만 오천 원. 자, 이렇게. 어, 이렇게. 엽성이 좋죠. 어, 이렇게. 오만 원 받을까 하다가 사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 어, 하여튼 대주고, 어, 꽃 한번 피워보시라고. 삼 반이에요. 삼 반. 약한 삼 반. 하여튼 초심자분들 이런 거 배양하면 좋아요. 처음 이렇게 난초 접하시는 분들 한 촉짜리 뭐 그냥 구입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대주로 구입을 해가지고 배양하는데 배양 실력 늘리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하여튼 자, 구 번 사만 오천 원, 십삼에 영 점 팔 아홉 촉짜리에요. 대주 삼 반. 어, 삼 반이 살짝 살짝 다 들어있어요.
자, 대주 삼 반 뿌리는 아주 좋고요. 예, 촉수가 많이 붙네요. 하나, 둘, 셋, 네 개 또 하나 붙어 있고, 어, 다산종으로 보여져요. 자, 이렇게 모습들. 자, 구 번 입니다. 금화소 무지입니다. 두 축의 신화 하나 나오고 있는데요. 뭐 그냥 뭐 반성호가 들어있다고 해서 혹해서 그냥 구입을 했는데, 어, 안 보여요. 어, 근데 신화가 약간 삼반성에 들어, 삼반 오식으로 들어있어 보이기는 해요. 좀 더 커봐야 알겠지만은, 어, 하여튼 뭐 삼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 두 축의 신화 하나, 이십이에 일 점 영이에요. 이십이에 일 점 영. 자, 두 촉의 신화 하나. 이렇게 뭐 변은 좋아요. 이런데 호가 터지거나 중투가 터지면 좋은데요. 이렇게. 자, 금화소 무지로 해서 삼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 두 축의 신화 하나 십 번이었어요. 금화소 무지인데요. 신화가 삼반성으로 이렇게 나와요. 삼반 오식으로. 하여튼 자, 마지막 십 번 금화소 무지. 자, 두 축의 신화 또 이렇게 붙어 있네요. 자, 십 번이었습니다.